딸 앞에서 무릎을 꿇던 여자가 불과 몇 시간 뒤 같은 딸을 앞세워 남편을 법정에 세우겠다고 다짐하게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차정원은 진세훈 앞에서 결국 말을 꺼냈습니다. 나 한 부회장님 딸이에요. 수아요. 입 밖으로 나온 그 한마디에 공간이 얼어붙었어요. 진세훈의 표정이 서서히 굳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나한테 다른 이름으로 다른 사람인 척 하고 있었다는 거야? 차정원은 떨리는 손을 꼭 쥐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일곱 살 이후로 이름이 바뀐 이야기, 차기범 집에서 자라게 된 과정, 그리고 진태석과 한혜라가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것까지. 차정원은 숨겨왔던 진실을 쏟아냈습니다. 진세훈의 눈빛은 배신감, 충격, 질투, 분노가 뒤엉켜 있었어요. 결혼할 때, 그때도 알았어? 내가 누구랑 결혼하는지 모르고 있었다고는 못하겠지. 처음엔 영채 부탁이었어요. 맞선 한 번만 보고 끝내려 했는데요. 그 뒤로는 멈출 타이밍을 놓쳤어요. 차정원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고 진세훈은 의자를 박차고 일어나 창가까지 걸어갔다가 결국 다시 돌아와 차정원 앞에 섰어요. 우리 사이에 피 한 방울 안 섞였어. 당신이 수아든 정원이든 내 아내는 한 사람뿐이야. 이 이름이 뭐든 난 당신 버릴 생각 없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그날 밤 진세훈은 혼자 주차장에 서서 차 안에서 끝까지 꺼내지 못한 말을 씹어 삼키고 있었어요. 나만 모르고 있었던 거야? 다 알고 있었으면서 나만 바보처럼 사랑한다고 했던 거야? 그 시각 한혜라는 전혀 다른 지옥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차기범과 계단에서 실랑이를 벌이다. 그가 굴러떨어지는 장면이 머릿속에서 계속 반복됐어요. 기범이 바닥에 쓰러지는 순간 뻗어 올라온 그의 손, 우리 수아 지켜줘. 힘이 빠진 목소리가 귓가를 떠나질 않았습니다. 병원에서 사망했습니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한혜라는 그 자리에서 다리가 풀려 주저앉을 뻔했어요. 남편은 죽었고 딸은 자신을 향해 왜 우리 아빠를 죽이려고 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고도 살아남아야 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 한혜라는 스스로에게 수십 번 물었어요. 그럼에도 진태석은 놀랍도록 침착했어요. 내가 책임지고 처리하겠습니다.
구급차 확인해. 사람들 앞에선 그럴듯하게 지시를 내렸지만 복도 끝에서 혼잣말로 중얼거릴 땐 전혀 다른 얼굴이었습니다. 생각보다 일이 빨라졌군. 모두들 헤라가 밀었다고 믿겠지. 그 순간 복도 끝 코너에서 누군가 그 말을 들었어요. 공난숙이었죠. 공난숙은 이 장면을 보고도 처음엔 그저 속으로만 비웃었습니다. 역시 이 집안은 서로 잡아먹어야 직성이 풀리는 인간들 뿐이네. 차정원이 차기범의 시신을 뒤늦게 발견했을 때 핸드폰 화면으로 영상이 전송됐습니다. 계단 위에서 격렬하게 다투는 두 사람의 모습, 그리고 휘청거리는 차기범. 영상의 마지막엔 화면이 뒤집히며 난간과 계단이 뒤엉켜 찍혀 있었어요. 영상만 보면 한혜라가 밀어버린 것처럼 보였습니다. 차정원의 머릿속은 새하얗게 변했어요. 엄마 진짜 아빠 밀었어요? 한혜라는 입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럴 생각은 아니었어. 살아있는 거 확인하고 가려 했는데 내가 끝까지 안 지킨 건 맞아. 그러고는 차정원 앞에서 무릎을 꿇었어요. 수아야, 나 용서해달란 말도 못하겠다. 난 남편도 너도 버렸어. 그때도 지금도. 차라리 나를 미워해. 대신 진태석은 믿지 마. 그 사람, 기범 씨 죽음을 기회라고 생각할 인간이야. 차정원은 엄마라는 말이 목까지 차올랐다가 끝내 나오지 않고 막혀버렸습니다. 그녀는 그대로 도망치듯 방을 나왔어요. 그날 밤 한혜라는 집무실에 틀어박혀 혼자 술도 못 마신 채 물만 연거푸 마시면서 한 가지 생각만 반복했습니다. 내가 죄인인 건 맞아. 그래도 적어도 내 딸이 누구인지 정도는 마지막에라도 바로잡고 죽어야 해. 한혜라는 비서를 불렀어요. 윤비서, 예전에 잃어버린 딸 얘기 기억나죠? 조미향 집에 맡겼던 아이. 그 아이가 쓰던 작은 오르골이 있었어요. 사진, 옛날 장난감, 기억나는 건 다 찾아와요. 그리고 한혜라는 잠시 말을 멈추고 스스로도 놀랄 만큼 차가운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 들락거리는 사람들 지문이랑 디엔에이 검사 조용히 준비해봐요. 결과는 나 말고 아무도 보면 안 되고. 우선 대상은 두 사람이었어요.
건양가의 며느리 차정원, 그리고 자신 앞에서 뻔뻔하게 수아라고 불리던 주영채. 며칠 뒤 윤비서는 봉투 세 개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봉투에는 지문 감식 결과, 낡은 오르골과 어린 시절 수아의 물건들, 그 위에 선명하게 남은 최근 지문은 한 사람의 것뿐이었어요. 부회장님, 최근 몇 년 사이 이 물건들을 만진 사람은 주영채 씨로 확인됐습니다. 수아 씨 이름으로 등록된 기록은 없고요. 두 번째 봉투는 주영채의 디엔에이. 한혜라는 손이 떨려 잠시 봉투를 뜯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봉투를 찢듯이 열어 결과를 확인했어요. 친자 불일치. 세 글자를 읽는 순간 한혜라는 의자에 몸을 깊게 기대며 웃음인지 울음인지 모를 소리를 냈어요. 역시 나를 속였구나, 공난숙. 하지만 진짜 폭탄은 세 번째 봉투에 들어있었습니다. 차정원이 건양가에서 마시던 물컵에 묻은 디엔에이, 그리고 본인 채혈 자료와의 비교 결과. 친자 일치. 보고서를 쥔 손에 힘이 들어가 종이가 구겨졌습니다. 수아야. 한혜라는 이름을 끝까지 부르지 못하고 책상에 이마를 대고 한참을 울었어요. 무릎을 꿇었던 그날의 장면이 다른 의미로 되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진짜 무릎을 꿇어야 할 사람은 딸 앞이 아니라 지금까지 그녀를 속이고 이용해온 남편과 공난숙 앞이라는 걸 이제서야 깨달은 거였죠. 한편 진태석은 다른 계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진짜 수아가 우리 며느리라는 걸 아는 입이 너무 많군. 그에게 사람은 가족이 아니라 리스크였어요. 공난숙을 불러내. 기범이는 잘 처리됐고 다음은 입이 가벼운 쪽부터 정리해야지라고 말했을 때 공난숙은 살짝 웃으며 받아쳤죠. 회장님, 이러다 회장님이 먼저 정리되는 수가 있어요. 요즘 세상 녹음 한 번이면 인생 끝이잖아요. 입으로는 농담처럼 떠들었지만 공난숙의 눈빛은 장단을 맞추면서도 언제든 배신할 준비가 된 사람의 눈이었습니다. 그 둘의 대화를 유리문 너머에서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었어요. 주하늘이었습니다. 기범이 떨어진 계단 근처에서 주워온 그 핸드폰. 아직 열어보지 못한 채 손에 쥐고 있었지만 지금 이 장면 자체가 이미 큰 증거라고 느꼈어요.
아버지 죽음, 수아, 건양가. 이 집안 사람들 손 안 탄 곳이 없구나. 주하늘은 핸드폰을 쥔 손에 힘을 주며 한 사람을 떠올렸습니다. 차정원 혹은 차수아. 그날 밤 한혜라는 진태석 앞에서 또 한 번 다른 얼굴을 보여줬습니다. 당신 말이 맞았어. 차기범이 살아있으면 우리 둘 다 위험했을 거야. 진태석은 생각보다 쉽게 낚였습니다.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지. 당신도 이미 공범이야, 해라. 그 말이 끝난 순간 탁자 아래에서 휴대폰 화면이 조용히 깜빡였어요. 윤비서가 몰래 녹음을 켜둔 상태였습니다. 한혜라는 눈물을 비치는 듯한 표정으로 잔을 들었다가 입에 대지 않고 내려놓았어요. 그래. 나도 죄인이야. 하지만 당신 혼자 깨끗한 척 하게 두진 않을 거야. 며칠 뒤 건양그룹 이사회가 열린 날, 한혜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등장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꺼낸 건 공난숙과 주영채의 사기극 증거였어요. 오르골 지문 감식, 주영채 물건과 자신의 디엔에이 불일치 결과, 그리고 공난숙과 나눈 메시지 일부. 여러분이 며느리로 알고 계신 수아는 제 친딸이 아닙니다. 공난숙 회장과 그 딸이 제 과거를 이용해 연극을 한 거예요. 회의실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화면에는 공난숙이 엄마라는 소리에 무의식적으로 돌아보는 씨씨티비 캡처가 떠 있었고 주영채가 건양가를 드나드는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공난숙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소리쳤어요. 한 부회장, 당신 지금 무슨 짓 하는 거야? 내가 시켜서 그런 거라고. 증거 있어? 그 순간 한혜라는 두 번째 파일을 열었습니다. 회장실에서 진태석이 공난숙에게 기범이는 내가 처리한다. 입 다물고 있어라라고 말하던 음성. 그리고 세 번째로 진태석의 목소리가 또 나왔어요. 어차피 다들 헤라가 민 걸로 알겠지. 우리에겐 나쁘지 않은 구도야. 이사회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진태석은 끝까지 버텨보려 했어요. 감정적으로 편집한 녹음 가지고 회사를 흔들 생각 말게. 이 정도로 내가 무너질 것 같나? 하지만 그때 한 사람의 이름이 회의실 문에서 불렸습니다. 차정원 씨, 들어오세요. 차정원은 떨리는 걸음으로 회의실 중앙까지 나왔습니다.
오늘만큼은 도망치지 말자고 스스로에게 수십 번 주문을 걸고 들어온 자리였어요. 한혜라는 사람들 앞에서 처음으로 차정원을 향해 분명한 호칭을 사용했습니다. 제 딸 차수아입니다. 지금까지 차정원이라는 이름으로 살았고 저를 향해 아무 말도 못했던 아이예요. 모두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 가운데 한혜라는 딸 앞에서 천천히 몸을 숙여 무릎을 꿇었습니다. 수아야. 엄마가 제일 먼저 사과해야 할 사람은 진태석도 공난숙도 아니고 너였더라. 이 집안 욕심 때문에 너를 두 번 버린 사람은 나니까. 회의실 공기가 이상하게 변했어요. 누군가는 카메라를 끄고 누군가는 시선을 피했습니다. 진태석이 자리에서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지금 이게 회사 회의야? 가족 회의야? 감상극 그만두고 숫자로 말해. 그 순간 주하늘이 문 옆에서 앞으로 나왔습니다. 숫자 얘기도 준비돼 있습니다, 회장님. 주하늘은 차기범 핸드폰에서 꺼낸 영상과 진태석의 지시가 담긴 통화 기록을 내밀었어요. 계단 위에서 실랑이 하던 장면이 다시 화면에 떴습니다. 이번에는 이어서 사고 직전 의문의 번호로 걸려온 전화, 그리고 지금 내려오면 된다는 남자의 목소리까지 함께 재생됐습니다. 저 번호, 회장님 비서실 번호더라고요. 통화 기록 열람 허가받았습니다. 진태석의 얼굴이 처음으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사회는 그날 두 가지 결정을 동시에 내렸어요. 첫째, 진태석 회장 직무정지 및 해임안 상정. 둘째, 공난숙과 주영채에 대한 형사 고발 및 손해배상 청구. 공난숙은 회의실을 나가면서도 악을 썼어요. 한혜라, 당신이 이긴 줄 알아? 그렇게 깨끗한 줄 알지? 당신도 다 똑같아. 하지만 아무도 그녀를 붙잡지 않았습니다. 이제 공난숙이 가진 카드는 더 이상 건양가를 흔들 만큼 유효하지 않았어요. 그날 밤 모든 소동이 끝난 뒤 건양가 정원에서 한혜라와 차정원 그리고 진세훈이 마주 앉았습니다. 먼저 입을 연 건 차정원이었어요. 나 이제 어디까지 정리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엄마한테도 세훈 씨한테도 너무 많은 거짓말을 했거든요.
한혜라는 조용히 딸의 손등을 감쌌습니다. 그래, 맞아. 너 나한테도 상처 줬고 세훈이한테도 상처 줬어. 그런데 그게 다 내 잘못만은 아니라는 건 이제 엄마도 알아. 진세훈은 한동안 말을 아끼다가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한마디를 보탰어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도 헷갈려요. 수아 씨로 봐야 할지 정원 씨로 봐야 할지. 근데 한 가지는 확실해요. 나한테 결혼한 사람은 한 명뿐이라는 거. 그 사람이 이름을 뭐라고 부르든 도망만 안 가면 됩니다. 차정원의 눈가가 금방 붉어졌어요. 도망 안 갈게요. 대신 나도 나 자신한테는 더는 거짓말 안 할게요. 엄마 딸 수아인 것도 차기범의 딸 정원인 것도 다 인정하고 살고 싶어요. 한혜라는 그 말을 듣고 조금 늦은 사람처럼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럼 엄마도 도망 안 갈게. 이제부터 엄마가 먼저 앞에 설 거야. 진태석, 공난숙. 이 집안 망가뜨린 사람들 이름으로. 다시는 너를 흔들지 못하게. 마지막 장면, 어두운 방 안에서 누군가 난장판이 된 책상 위에 오르골과 서류를 쌓아놓고 있었습니다. 공난숙이 교도소로 끌려가던 날 어디론가 사라진 비밀 노트 한 권. 그 노트를 펼친 그림자의 손이 한 줄을 따라가며 읽었습니다. 진태석, 한혜라, 차수아. 셋 다 같은 죄인이다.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만 승자. 낄낄 웃음이 새어나왔어요. 이 집안 아직 끝난 거 아니지. 진짜 재미는 이제부터야. 창밖으로는 건양가의 간판이 천천히 꺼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불이 완전히 꺼지기도 전에 또 다른 누군가의 손이 스위치를 향해 다가가고 있었어요. 누가 다시 불을 켤지, 어떤 얼굴로 건양가를 되살릴지, 그건 아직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로 남겨져 있었어요. 드라마 리뷰 탐정의 다음 추리도 놓치지 마세요. 더 흥미진진한 리뷰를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